네, 오늘도 페그오 방송 시작합니다. 소리 좀 잠깐 조절 좀 할게요. 마이크 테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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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오케이, 이 정도 소리가 딱 적당하고요. 야, 내가 이 저주받은 게임을 다시 할 줄이야. 저한테는 저주받은 게임이죠. 네, 현금 백만 원을 먹은 게임. 삼천 돌 폭사한 그 게임. 저주받은 게임. 한번 폭사하니까 이 게임에 대한 애정이 그냥 뚝 떨어져. 그렇다고 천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천장 돌파 그렌라간까지 하니까 네, 아주 그냥 예술입니다. 그냥 바로 꺼졌네. 잠깐만요. 예술입니다, 예술. 네. 오늘 길가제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어제부터 키미님이 막 훅, 훅 이제 페고 방송 다시 하시겠죠? 길가제 하셔야죠? 하셨는데 예, 씨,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아픈 페고만 하면은 여기 한 구석, 마음 한 구석이 아파. 네. 제일 게임이 저는 프리코네가 되어버렸습니다. 졸지에. 네. 원래 페고하다 프리코네를 시작해버렸는데 자금 대비 투자부터 시작해서 그냥 시간, 시간 대비 노력도 그렇고 다 하는 걸 보면은 저는 프리코네가 더 맞는 것 같아요. 네. 근데 페고 방송을 해야 된다 이거야. <laughs> 오늘 달린 댓글 중에 그런 댓글이 있어. 그 시-, 방송할 시간에 열랩을 해라 막 그런 방송, 그런 발언이 있었는데 나 방송 안 하고 열랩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에이, 돌긴 돌아야지. 스트레스 받는 것까지는 아닌데 그냥 플레이를 하면은 가슴이 아파요. 페고를 플레이하면 가슴이 아파. 마드가 삼 분 전에 했네. 가슴이 아픕니다. 네. 페고는 일단 폭사를 하고 나서부터 이제 공멀업진인데 스카디가 있어? 대단하신데. 지금 덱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막 그러시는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법이죠. 음. 내가 백만 원을 썼었으면은 수비비가 적어도 한 장은 나왔어야 됐어. 네. 폭사가 저거 해버렸지만 픽돌 해갖고 나이팅게일이랑 모드레드가 나와갖고 폭사를 해버렸지만 아무튼 오성을 두 개나 줬으니까 된 거 아니냐 그러는, 그러시는데 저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네. 모 방송에서는 오백 돌, 삼백 돌만으로 캐릭터 다섯 개 뽑는 주작 같은 방송을 봤기 때문에 진짜 씨, 그게 주작이지, 그게 주작이지, 그게 뭐야 그게 진짜 라고 호브 두 장으로 암구랑 삼보고 만든 사람이 <laughs> 아무튼 너무 위험해요.
決めたよ。お 前は我が城の陰に溶けるし かなかろう。命令と
페고는 진짜 좀 패가망신할 그럴 일이 있어. 육십만 원만 있었으면 내가 플스 파이브를 샀다고. 지금 플스 파이브를. 에이 젠장. 그게 아니라 프리코네에다 육십만 원 쏟아 부었으면 난 프리코네에 지존이 되어 있을 거야. <laughs> 프리코네에 지존이 되어 있을 거라고. 에이씨. 차라리 폭사를 해도 천장을 찍어도 그냥 천장으로 만족할 텐데 진짜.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수 잔느 먹었으니까 된 거 아니냐 하신다면 제 뒤끝은 오래가요.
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
지금 열심히 다시 모으고 있지만은 진짜 잊지 않, 않을 거야.
しようかな。
진짜 잊지 않겠습니다.
ふふ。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
이건 뭐 잡기도 아, 아까운데? 엠피가 시스템이 될지 좀 아슬아슬하네.
命令とも。
오늘 저희 팀장님께서, 김 작가님께서 책을 하나 보내주셨어요. 누구나 하루 삼십 분 투자로 월 백만 원 더 버는 블로그 부업. 네. 제가 거기 가산 디지털 단지 그 코로나도 그렇고 가산 디지털 단지 거길 찾아뵙지를 못하니까 저희 예전에 우마켓 팀장님, 김 팀장님께서, 마케팅 팀장님께서 이걸 보내주셨어요. 월요일부터 읽으면서 이제 하나하나 물어보면서 세부적으로 물어보면서 이제 마케팅, 온라인 마케팅 교육도 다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교육이래. 온라인 마케팅 실무도 다시 준비하려고 합니다. 이 년 동안 대부, 대부 중계만 했잖아요. 근데 내 원래 밥벌이도 안 배울 순 없지. 계속 해야지. 지금 다이아 로직 때문에 그거 뚫는 거 연습을 많이 하고 있어서 블로그로 거의 다 뚫었어요. 그래갖고 뭐 수익도 이천 원씩 계속 잘 벌고 있고, 광고 수익이 이천 원밖에 안 나오지만 포스팅 하나당 그래도 여러 개 쓰면은 아, 그래도, 그래도 십만 원 가까이는 벌어요. 네. 하루에 세 개씩 쓰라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내가 컨텐츠, 아, 이제 다른 주제로 <laughs> 내 페고 얘기로 돌아갈게요. 죄송합니다. 네, 책을 받았는데 그 책과 관련된 얘기를 하다가 내 실무 얘기로 빠지려고 했어. 죄송합니다. 네. 온라인 마케팅은 지금 이 년간 사실상 쉬었고요. 블로그는 계속 운영하고 있는데 운영하는 건 쉬-, 사실상 쉬고, 운영이래 저거. 마케팅 실무는 사실상 쉬고 있고요. 대부중계 배웠어요. 이 년 동안. 고객 상담부터 시작해갖고 저거 유치부터 해갖고 접수까지 다 배워갖고 쏠쏠해요. 한번 잘 터지면은 천 몇백만 원씩 벌고 그래갖고 이거만큼 잘 버는 게 또 있을까 하는 느낌으로 하고 있는데 역시 이거 엠피가 부족하네요.
천오백, 오백 막 이렇게 벌거든요. 쏠쏠한데, 그리고 일을 하는 게 가족 범위로 일을 하잖아요. 두 명, 세 명이서. 그래, 그래갖고 천오백만 원 한번 벌, 벌면 대박이야. 음, 그 오백씩 나눠 가지기만 해도 대박입니다. 문제는 이제 어머니가 집안 운영부터 시작해서 사무실 운영까지 다 하셔야 되니까 이제 저는 다 맡기고 일임하고 집도 살려고 하거든요. 지금 단독주택 시골에.
ね。
아유, 또 내 개인 얘기로 또 빠졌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요약하지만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마케팅 얘기는 왜 하는 거야. 이, 아, 게임 얘기합시다. 게임 얘기. 네, 페고 얘기합시다. 마드 어서 오고. 마드야, 지금 여기 뭐 금사과 먹으면서 돌 때 있냐?
狂い、
이거 공략 하나도 안 받았어.
砕け散る時まで諦めることは許さんぞ。
길가제. 지금 금사과 먹으면서 돌 때 있어? 마드 어서 오고. 지금 금사과 먹으면서 돌 때 있어? 없지? 좀 기다려야 되지. 아무튼 그런 책을 받았고요. 네, 쓸데없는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네, 게임 얘기로 <laughs> 돌아갈게요. 게임 얘기, 게임 얘기하자. 게임 얘기. 피로도도 없네. 에이, 에이피도 없어갖고 이거 하나 먹, 하나 먹고 돌지 뭐. 에이피도 없어갖고 불쌍맨이야. 예장을 다 먹으라고? 그러면은 이거 계속 돌아야 된다는 거잖아. 지금 예장 하나도 못 먹겠는데? 이거 계속 돌라고 금사과 먹으면서? 어디 돌아야 돼? 예장 주는 재료대로 맞춰서 돌아? 마지막 거? 구십 레벨 때 도는 던전? 적정 레벨 구십 레벨 던전 거기 계속 돌면 돼? 음, 어, 노가다는 핸드폰으로 할게요. 여러분은 그냥 보는 재미만 잠깐 이런 게 있다 하고 보는 재미만으로 만족하시면 됩니다. 핸드폰으로 생 노가다 그냥 계속 단순 반복 노가다 하면 되니까. 잠깐만 이거 끝나고 좀 물어볼게. 옛날에 내가 블로그 잘 될 때 마드도 블로그 해보라고 내가 막 이것저것 등 떠밀었어. 아니 또 블로그 얘기다. <laughs> 마드는 안 한다고. 음, 내가 억지로 시켰었어. 근데 안 한다고 해갖고 지금 백만 원씩 번대. 이게 월인지 하루인지는 모르겠는데 백만 원씩 번대.
古きルーン。
부업거리로 쓴댄다. 부업거리로.
ど れに
아니 그냥 제 친구들 부업으로라도 돈 많이 벌어서 가차 하라고. 특히 페고는 창렬하잖아요. 네, 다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페고 가차할 때 돈 쓰라고 부업해갖고. <laughs> 가차하려고 부업해. 먹고 살려고 부업하는 게 아니라 가차하려고 부업해. <laughs> 집에서 부업하라고. 네.
아, 페그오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네, 요즘 페그오 검색을 해보면요, 하루, 하루에 하루 올라오는 컨텐츠만 봐도 되게 없어요. 네. 코후빌 정도로 되게 없습니다. 심지어 이제 매번 일구 최신 정보 올리시던 분이 이제 자기 개인 정, 개인 얘기 올리는 그걸로 좀 바꾸신 것 같더라고요, 스타일을. 네. 저처럼 이제 자기 개인 이야기하고 뭐 자기, 자기에게 있었던 방송에서 있었던 일 뭐 이런 거 얘기하기로 바꿨나 봐요. 최신 정보 업데이트에서. 음, 그래서 좀 더디더라고요. 하루, 하루 차이 정도 더뎌요, 정보가. 그리고 별, 일, 별, 그러니까 그걸로 이제 얘기를 할 수 없는 컨텐츠, 그냥 이런 일이 있었다 하고 끝나는 컨텐츠는 아예 올리지도 않고 그냥 잘라버리더라고요. 편집해버리더라고요. 이런, 이런 게 있었다. 네. 거기에 이제 더 이상 첨부할 게 없는 그런 얘기, 얘기거리가 없는 거. 그런 건 아예 잘라버려갖고 얘기도 다, 정보도 다 빼버리더라고요. 일고 최신 정보로 글 쓰신, 그죠, 포스트, 포스팅이래. 영상 올리시는 분, 그리고 수행사제 영상 올리시는 분, 가차로 영상 올리시는 분, 이렇게 삼 대장이 잘 나간다고 보면 되죠. 저는 그냥 게임하면서 그냥 아무, 아무 얘기나 떠들거나 썰풀이 하거나 하는 그런 방송이고. 여기 돌라는 거지? 여기 예선 가등급 카이저 파이트 여기 돌면 되는 거야? 이거 시스템으로 그냥 다 깨더라고.
祭りは竹縄。成果。
카이저 파이트 돌면서 일단 이거, 이거 다 모, 모아갖고 일단 다 긁으라 이거지?
一度の
알았어. 어? 도는 게 아니야? 그럼 뭐야? 예장이 없는데 어떻게 돌아? 예장을 지금 살 수조차 없는데 어떻게 돌아?
年に一度の
여보세요? 아, 예장이 이백 개나 재료가 필요한데 돌지 마? 그럼 그냥 냅둬?
一コブ喜んで。ドルポンドよろ。
재료를 모아야지. 그래야 예장을 사지. 지금 먹고 돌지 마. 이에서 삼 반? 그게 뭔 말이야? 이런 거 먹으라고? 이런 거? 핫도그 뭐 이런 거 먹으라고? 햄버거 뭐 이런 거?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돌고 여기도 돌고. 어, 난 공략이 필요해. 음, 아무튼 그렇게 할게. 오케이, thank you. 노가다는 제가 핸드폰으로 여러분들 안 보실 때 할게요. 어차피 똑같이 도는 거라서 이거 반복, 반복해서 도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무튼 살아는 있습니다. 페고를 접지는 않았어요. 근데 맨날 방송하면은 하루에 한 번 방송을 하면은 세 가지 파트로 제, 제, 저는 세 가지로 그냥 빠진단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페고 방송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썰풀거리가 없네요. 네, 일 던 돌겠습니다. 불쌍불쌍맨 막 이러면서 이걸로 세 가지 계속 돌아다니, 돌아가니까 여기서 딱 끊겠습니다. 페그오 근황 보고 및 길가제 영상 마치겠습니다. 정작 오늘 방송 보고 싶, 페그오 방송 보고 싶다는 키미님은 안 오시네. 음, 키미님 아쉽지만 페그오 방송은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 프리코네 많이 하세요. 프리코네.